안녕하세요, 역설입니다. 아, 요즘 연말인데 많이 바쁘시죠? 아, 저도 좀 바빠서 영상을 좀 못 올렸는데, 아, 오래간만에 이 영상을 좀 올리게 되는데요. 아, 그동안 컴투스 그룹주들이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어가지고요. 그 관련해서 좀 영상을 남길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컴투스 홀딩스가 아, 오늘도 뭐 이십 퍼센트 넘게 갔다가 좀 조정을 받아서 십육 퍼센트에 마감을 했는데, 아, 상승 에너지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보름 전만 해도 십삼만 원까지 내려왔던 주식인데, 아, 이때도 좀 살까 했는데 돈이 좀 없어서 그 사지를 못했는데요. 아, 에너지가 되게 강한 것 같습니다. 이거 외국인들이 주로 거래를 하는데요. 뭐 하루에 엄청난 매수를 하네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컴투스하고 시가총액이 딱 두 배 차이 났었는데 이제는 뭐 칠천억 정도? 예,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. 이제 컴투스는 기관이 주로 사고, 어, 컴투스 홀딩스는 외국인이 주로 사고, 뭐 기관은 뭐 꾸준하게 컴투스를 사고 있네요. 그 뉴스를 오늘 보니까 오늘 오전에 어, 뭐 컴투스 관련돼 가지고 뉴스가 아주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요. 그러니까 내년 이맘때쯤, 내년 후반에 컴투버스가 예, 이런 모습으로 지금 나온다고 뭐 영상 일부를 신문에 공개를 했는데요. 아, 진짜 멋있습니다. 삼 차 가상세계 메타버스, 컴투버스라고 하죠. 예, 그 실루엣이 이제 공개됐다고 기사가 떴거든요. 공개를 했는데 그 상상 이상이네요. 지금 현재 컴투스가 그 뮤직 스튜디오를 비롯한 전 그룹사 역량을 결집해서 개발하고 있는 컴투버스는 현실에서의 삶을 온라인상에 그대로 구현하는 거대한 올인원 미러월드 메타버스 플랫폼이다. 사회, 문화, 경제 등 현실 세계 시스템을 디지털 세상으로 옮겨와 일상생활이 이루어지는 실제 삶의 공간으로 만든다는 목표다. 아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제 오피스 관련돼서 컴투버스 상에 이제 이렇게 이미지를 또 컴투스에서 제공을 했는데요. 가장 그 메타버스하고 엔에프티에 구체적으로 지금 접근하는 몇 안 되는 회사 같아요. 컴투스 그룹이요. 아, 그래서 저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. 원래 저도 이제 깨말못인데 게임을 잘 모르는 사람인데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게임이라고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일상생활이잖아요. 일상생활이 어떻게 보면 게임일 수도 있고 이렇게 실현을 한다는 게 어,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거와 관련돼서 아마 뭐 반도체주도 그 뒤따라가면서 이제 반도체 아이티 주들도 이제 이런 메타버스를 실현을 하려면 하드웨어적인 그런 기반도 이제 형성을 해야 되니까 많이 이제 각광을 받을 것 같아요. 서로 이렇게 시너지를 줘가면서 상승을 할 것 같은데, 아, 이런 세상이 오네요. 그래서 아마 오늘 이런 뉴스 발표로 인해서 이제 컴투스 홀딩스가 먼저 상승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뒤따라서 이제 컴투스도 또 따라 올라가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. 뭐 오늘은 간단하게 그 컴투버스 뉴스와 함께 소개를 드렸고요. 요즘에 연말에 주식시장도 이제 올 한 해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. 아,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한 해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좀 제가 이제 보유 주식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게 좀 장점이, 어, 그동안 하락할 때는 좀 분산이 돼서 충격이 좀 덜했는데, 이제 상승할 때는 또 그렇게 분산이 돼 있으면 그 전체적인 상승률이 좀 낮아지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저 연말에도 지금 어떤 종목을 좀 정리를 하고 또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할 건지 지금 개인적으로 좀 연구를 하고 있어요. 스터디를 좀 하면서 그런 부분에서 집중을 해서 그 내년에는 아무래도 뭐 올 하반기처럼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은 주식 시장이 될 거는 같습니다. 근데 뭐 모두가 또 안 좋게 보게 되면 또 의외로 역설적으로 또 좋아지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, 어, 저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 국내 국장이라고 하죠. 국장을 정리를 하고 저 미국 주식시장으로 이제 옮겨 많이 가시는데, 아, 저도 이제 그건 십 분 이해합니다. 왜냐면 뭐 공매도도 그렇고, 공매도도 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불리한 상황에서 투자를 하고 계시고, 그리고 또 공매도보다 더 큰 문제가 그거죠. 예, 물적분할. 그 기업들이 그런 합법적인 법인데 그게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인가 그런 물적분할이라고 하는 제도를 만들어 줬는데, 그거를 한 이 년 전부터는 그걸 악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대기업 재벌들이 자기들 돈 안 들이고 잘 나가는 회사를 떼어내서 자기들 돈 안 들이고 소액 투자자들한테 이제 떠넘기는 그런 좀 행태를 보이는 것 같은데, 저는 물적 분할을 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좀 강력하게 좀 제재를 좀 가했으면 싶은데요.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선진화되기 위해서는 저 같은 이런 이 개미들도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이 문제점을 자꾸 이게 제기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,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게 단합이 좀 잘 안 되지 않습니까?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소송도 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뭉쳐서 소송도 하고 한다는데, 아, 그런 좀 토양이 좀 생겨서 이 재벌 대기업들의 이런 횡포를 좀 막을 수 있, 있는 어떤 계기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뭐 이렇게 좀 잠깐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, 아, 이런 부분은 반드시 좀 고쳐져야지 개인 투자자들도 어떻게 보면 좀 마음 놓고 국내 주식시장을 투자를 하지, 아, 이건 너무 좀 불합리한 제도 같습니다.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고요. 아, 올 한 해 그 정리 잘 하시고요. 그 연말 좋은 시간 되시길 빌겠습니다. 예, 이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